그 말이 지금 그 말이에요. 신이 그를 사랑하고 돌봐주십니다. 그 사람은 내 소속이 아니요. 창조주의 소속이요. 잘못 건드리면 나도 죽어. 그 사람이 콩당콩당 한다고 내가 거기에 말리면 나도 죽는다고. 아시겠어요? 이해 가시나요? 예. 그 다음에 나는 그 사람 안에서 신을 보고, 나는 그 사람 안에서 신을 보고, 이 말은 내가 그 사람을 외면이나 외면, 그 사람 행동이 아닌 영혼, 본질, 신적인 존재로 인식한다는 거예요. 왜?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죠? 그 사람 안에도 우리와 똑같은 그분이 무한지성이 그분, 그 사람 안에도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왜 나하고 차이가 나냐? 그 사람은 어둠으로 지금 쌓여 있어. 이 무한지성은 주변 어둠으로 꽉 쌓여 있기 때문에 무한지성이 일을 못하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선의의 행동으로 자꾸 그 빛을 쏴주면 이 어둠이 없어지는 거야. 그러면서 이 사람도 어떤 자극이 외부에서 자꾸 들어오면, 우리도 그렇잖아요. 뭔 자극이 들어오면 느끼잖아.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 내면에서 살살 뭔가가 꿈틀꿈틀꿈틀 하면서 자기가 자각하게 되는 거지. 아, 이게 무슨 느낌이지? 이게 뭐지? 이게 어떤 거지? 하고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.